교장 선생님의 식물 탐구, 교장 선생님의 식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산홍이 심어져 있는 화단 가운데에 생뚱맞게 올라와 있는 고욤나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여기에 고욤나무가 나온 것은 사람들이 감을 먹고 감씨를 이곳에 버려서 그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고욤나무는 이렇게 잎이 하나씩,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부네요. 잎이 하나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가서 자세히 살펴보면 이 줄기에 하얀 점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욤나무 잎 겨드랑이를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욤나무 잎 겨드랑이에는 내년에 가지로 자라날 겨울눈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욤나무 잎은 햇빛을 잘 받기 위해서 하나씩 잎이 하나씩 달려서 돌아가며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이 나는 것을 어긋나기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지금 요 자리에서 잎이 났죠. 요 자리에서 잎이 났는데 다음 잎이 난 곳 똑같은 자리에 잎이 난 곳을 찾아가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에 같은 자리에 잎이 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났는데 세 바퀴를 돌아서 같은 자리에 잎이 났어요. 그래서 잎이 하나 날 때마다 위치를 135도씩 돌아가면서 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잎의 크기와 잎 사이 거리를 계산해 볼 때 잎이 135도씩 돌아가면서 날 때 서로가 서로의 햇빛 받는 것을 방해하지 않고 최적의 위치로 햇빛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는 조건이 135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보았던 나무 잎이 나는 위치 이런 것들도 식물은 철저하게 계산해서 잎의 크기와 잎 사이 거리, 위치 등을 다 계산해서 이 크기에서 135도씩 돌아가서 날 때 햇빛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알고 그 위치마다 잎을 낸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죠. 오늘은 영산홍 화단 속에 생뚱맞게 나 있는 고욤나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